이제 어제 동영상 이어서 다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녹으려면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중간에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기 때문에 불을 껐습니다. 살짝 굳어질 때까지만 기다렸다가 어제 말씀드린 여기 남은 부분에다가 이렇게 찍을 예정입니다.
찍어가지고 되게.
그래서 눈은 닿지 않게끔 해서 넣다 빼주면은 이런 식으로 색이 변하게 되거든요. 불을 살짝 켜야겠네요. 그래서 이 상태로 똑같이 어제처럼 보관해주면 됩니다. 넣자마자 하얘지죠? 이게 이렇게 넣어놓는데 어제 일단 비닐로 덮어놨었거든요. 수분 날라갈까봐. 그래서 이렇게 비싼 파라핀이 서울집에 올라갔기 때문에 양초를 녹여서 대신하는 거죠. 뭐 영화 보시면 아시죠? 하우스 오브 왁스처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다 똑같아요. 그 대신 어제 끝에 이렇게 일반 전정한 거 말고 그 끝에 눈까지 잘 있던 것들은 이 처리를 안 해주셔도 됩니다. 오늘 농약사 가보니까 밝은 촉진제가 유통기한이 지나서 내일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분 증발 때문에 미리 이렇게 입구만 막아두고 내일 최종적으로 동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서 파라핀 대신 양초로 이 끝을 다 막아줬고요. 이제 발근제 루틴이라는 걸 이용해서 영상을 추가해서 최종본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제 그 양초 갖다가 끝을 다 막은 다음에 삼 일 만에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좀 이것저것 전지살도 있고 있기 때문에 좀 늦었는데 칼을 준비 못한 관계로 이 커터칼에 밴딩을 했습니다. 뭐 밴딩이라고 해봤자 볼 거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종이컵 뒤에는 숨구멍을 뚫었고요. 여기에다가 일반 농약사에서 보이는 이 상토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발근 촉진제. 이게 케이스를 버렸는데 아마 인터넷에서도 가장 핫한 루틴이라고 할, 루틴이었나 루톤이었나 아무튼 그럴 거예요. 요 발근 촉진제를 사용을 할 건데, 우선 이렇게 막은 이 끝부분을 보시면은 이제 요렇게 사선 처리를 해서 요렇게 작업을 다 해줄 거거든요. 역시 바바리안 칼이 좋긴 좋아요. 이거는 좀 덜 먹네요. 해서 끝에를 이런 식으로 약간은 빗살무늬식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여기 보이시는 거를 막은 것과 주지끝 살려놓은 거, 요 두 개를 요 작업을 할 거고요. 아버지가 피곤하시지만 제가 아버지한테 부탁을 드렸어요.
이렇게 아버지는 상토를 종이컵에 담아 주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이제 하이퍼랩스로 빨리 감기를 할 건데 나머지 설명은 제가 댓글로 드릴 거예요. 아니 그 보조글로 드릴 건데 여기다가 이제 요 발근 촉진제를 넣었다 빼도 돼요. 넣었다 빼고 요거를 상토에다가 요렇게 삽목을 시켜 주시는 거죠. 삽목을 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요거를 보관하는 거에는 그 위에다 다 덮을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저희 아버지 시대, 그때는 이제 뭐 향나무나 뭐 그런 나무들을 이제 심기 전에 황토, 황토 이제 찰흙처럼 이렇게 반죽을 한 게 있는데, 그건 아버지가 직접 황토를 또 채취를 하셨어요. 그렇게 해서 하는 두 가지 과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과정은 이런 식으로 되고, 저는 이제 뭐 이렇게 개별로 하면은 시간이 공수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요 두 가지에 대해서 끝을 다 처리를 할 거고, 그 이후에 이 발근 촉진제를 담가서 일괄적으로 아버지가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에다가 다 꽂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과정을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황토로 밑에 마감을 한 것이고요. 그리고 이쪽은 상토로 처음부터 끝까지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설탕을 이용해서 담가놨던 물은 이제 조류를 이용해서 물에다 희석을 해서 다시 여기다가 뿌려주면은 마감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삽목에 이제 물을 줬고요. 이제 중간중간 과정에 대해서는 조금씩의 삘려는 변화가 있을 때마다 지속적으로 짧게 짧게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삽목의 중요점은, 중요성이라보다는 장점은 음, 접을 따로 붙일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 결과지 상태가 우수한 결과지를 활용으로도 접붙이지 않고 바로 해당 과실을 맺힐 수 있게 하는 효과가 있지만, 이게 지금 두 번째 시도를 해보는 건데 물론 성공률은 높습니다. 하지만 그에 대한 단점은 아직 확인은 못했는데요. 그 단점에 대한 내용들도 지속적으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삽목의 경우에는 제가 이 년차 유목에 올렸던 황기비 가원의 이제 나무들이었고요. 고나무도 아직까지 수확은 안 했기 때문에 결과치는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시도를 해보고 그리고 올해 조금씩 수확을 보면서 결과값이 나올 것이라 생각됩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